도로 위 차량과 함께 달리는 자전거는 언제 봐도 정말 아찔하죠. 이번에는 트럭의 뒷공무니를 잡고 위험천만하게 주행하는 라이더가 포착돼 논란입니다. 이 차로 도로에서 한 커다란 화물차가 주행 중입니다. 그런데 옆을 보니 웬 자전거 한 대가 따라 붙어 있는데 자세히 보니 화물차의 뒷공무니를 손으로 붙잡고 있습니다. 날이 더워 자전거 라이딩이 힘겨웠던 걸까요? 열심히 달리는 트럭의 힘을 빌려 중간중간 페달을 밟지 않고 다리를 쉬기도 합니다. 그렇게 한참을 지나서야 트럭에서 손을 떼는데요. 덤프트럭 운전사도 주행 중 사이드미러를 확인하지 않은 건지 자전거 운전자를 보지 못한 모습입니다. 앞에는 또 다른 트럭이 주행 중인 상황이라 자칫하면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죠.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정신 나간 자전거 타는 사람이라는 제목의 글과 함께 영상이 올라온 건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화물차가 붙으면 위협이고 너가 하는 건 괜찮은 거냐? 저러다 깔리기라도 하면 누굴 탓하려고? 저럴 거면 자전거를 왜 타냐? 보는 내내 심장이 조마조마했다. 무임승차하네 등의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관련 통계에 따르면 해마다 자전거 사고로 이백여 명이 숨지고 만 명가량이 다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현행법상 자전거를 차도의 맨 우측 차선 가장자리에 붙어서 주행하는 것이 맞지만 차량의 통행을 막게 되는 경우가 있어 종종 접촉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에 정부는 자전거 도로를 늘리고 있지만 여전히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